안녕하세요. 더그레이트 코리아입니다. 이탈리아 프로축구 세리에A SSC 나폴리에 입성한 김민재 선수의 포부는 당찼습니다. 그는 30일 카스텔 디 상그로에서 열린 입단 기자회견에서 소감을 밝혔습니다. 지난 시즌 페네르바체에서 주전 수비수로 활약한 김민재는 뛰어난 체격 조건과 빠른 스피드 등으로 주목받았고 1년 만에 빅리그로 이적에 성공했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빠르게 성장하고 유럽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좋은 팀으로 오게 됐다며 여기서 멈출 생각이 없다며 한 단계 더 성장해 강한 인상을 남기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나폴리를 선택한 이유를 묻자 김민재 선수는 구단과 감독의 적극적인 구애를 느꼈으며 나폴리가 빅클럽이고 제안도 흥미로웠고 다른 이탈리아 팀에도 관심을 가졌지만 나폴리이기 때문에 내가 선택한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세리에A에 응원하는 팀이 있었느냐는 질문에는 특별하게 응원했던 팀은 없으며 나는 내가 뛰었던 팀들을 응원했고 지금은 나폴리의 팬이라는 센스 있는 대답을 내놓았습니다. 나폴리의 코리안 몬스터 김민재 선수는 비교적 성공적인 데뷔전을 치렀는데요. 감독 루치아노 스팔레티도 수비수 주앙 제주스도 김민재 활약상을 보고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웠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1일 오전 이탈리아 카스텔 디 상그로의 스타디오 테오필로 타티니에서 열린 마요르카와 프리시즌 친선 경기에 중앙 수비수로 선발 출전 45분을 소화하며 나폴리의 전반전 무실점에 힘을 보탰습니다. 김민재는 후반전 시작 직전 교체됐고 나폴리는 1대0이던 후반 10분 실점하면서 마요르카와 1대1로 무승부로 경기를 마쳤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첫 경기인데도 침착하고 안정적인 수비를 펼쳤습니다. 제공권 장악과 패스길목 차단, 빠른 판단을 앞세운 강한 압박 등으로 마요르카의 공격을 봉쇄했고 나폴리는 전반전 동안 위기에 처하지 않았습니다. 김민재는 또 기회가 날 때마다 전진 패스를 시도, 공격진에 역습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팀에 합류한 지 얼마 안 된 상황에서도 김민재 선수는 팀원들과 좋은 호흡을 보여줬습니다. 특유의 수비력은 물론 빌드업을 강조하는 스팔레티식 축구와도 잘 맞는 모습이었는데요. 탄탄한 수비는 물론이고 기회가 날 때마다 미드필더나 측면 공격수들에게 정확한 패스를 뿌려주며 자신의 장기를 유감없이 뽐냈습니다. 김민재 선수에겐 호평이 쏟아졌습니다. 루치아노 스팔레티 나폴리 감독은 김민재는 체격과 발, 반응 속도, 기술 등 그가 가진 모든 것을 보여주었다며 완벽한 수비수라고 칭찬했습니다.
김민재 선수의 경쟁자이기도 한 주앙 제주스는 김민재는 매우 강한 선수이며 그는 자신의 가치를 보여줄 것이고 우리에게 엄청난 기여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스팔레티 감독도 김민재 선수의 경기력에 만족한 모습이었는데요. 경기 후 구단 공식 채널에 실린 인터뷰에서 스팔레티 감독은 김민재는 그가 지닌 모든 걸 보여주었고 신체적으로도 단단하다며 발밑도 좋고 반응 속도도 좋았고 기술적으로도 뛰어난 완벽한 수비수다라며 치켜세웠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최근 프리시즌 친선 경기에서 자신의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완벽한 수비를 통해 좋은 경기력을 보여준 김민재 선수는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김민재 선수의 활약을 기대해봅니다. 더 많은 소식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